올해로 4년차 분식집 치킨집 다 망하고 마지막이다 싶어서 분식집으로 돌아왔는데 여전히 장사망필 이 4달 만에 듬. 상권 분석, 메뉴 분석, 컨설팅도 받고 이벤트도 하고 온갖 할 짓은 다 해봤는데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. 그러다가 그냥 목수 팀장 하는 진혁이 술 먹다가 그냥 예쁘고 잘생긴 놈 뽑아보라고 말해서 나도 통장 바닥이 보이기 시작해서 영끌해서 함. 최저 2배 플러스 인센으로 사람 구인하니까 미친듯이 연락 옴. 그중에서 가장 예쁘고 잘생긴 놈으로 2명 구했음. 흔히 말하는 쭉쭉빵빵 인싸 2명이 홀 맡고 나 혼자 주방 담당. 손님 존나 옴. 그리고 인싸 애들이라 요즘 젊은 사람들 입맛 트렌드 알려줘서 메뉴도 좀 바꾸고 서비스도 아끼는 거 좋지 않다고 말해줘서 서비스는 알아서 하라고 전권이. 장사 잘 돼서 적자에서 불흑자 상향빔 찍고 인테리어도 바꾸는 게 좋겠다고 말해서 의견 전적으로 반영해줌. 그때는 홀자리도 모자라서 인테리어 해야 될 때였고 이미 레시피까지 내준 상태라 뭘 못하겠냐는 심정이었음. 실제로 장사는 존나 잘 되는 게 눈에 보이고 체감했으니까 지금 홀 한 명에 주방 한 명 추가함. 장사 여전히 잘 됨. 그동안 투자했던 나의 4년 장사 방법에 회의감 존나 드는 게 왜일까? 그 모든 게 부정당하니까. 이제 나 없어도 자기들끼리 홀 주방 넘나들면서 일 잘하는데 현타 세게 온다.